안녕하십니까. 양밥아재의 타로 얘기입니다. 이번 스프레드는 나는 어떤 사람과 결혼할 수 있을까? 또는 나와 결혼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? 하는 그러한 주제로 스프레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스프레드 하여 A, B, C, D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. 이번에는 위쪽 카드가 나 자신이 되고 아래쪽 카드가 나와 결혼할 배우자 카드가 되겠습니다. 자, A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는 토성을 가지고 외로운 섬처럼 크게 대인관계를 하지 않고 오로지 나 자신과 가정이라든지 그 테두리가 아주 국한되어 있습니다. 아니면 학교 또는 직장 그 외의 사회적인 활동을 그다지 하지 않고 좀 폐쇄적이라고 할까, 아니면 어쨌든 활동을 크게 하지 않는 타입입니다. 그래서 타인과 그다지 많은 접촉도 하지 않는 그런 좀 외로운 타입이죠. 그런데 내게 다가오는 사람이 달을 가지고 옵니다. 달은 물을 상징합니다. 물 위에 소리 없이 조각배 하나가 나에게로 다가오죠. 이 무인도에서 연결되는 배가 없다고 하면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나와 함께 할 배우자는 나와 세상을 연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연결고리가 되는 사람입니다. 정말로 환상의 조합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사람으로 인하여 나는 새롭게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A 타입은 좋은 결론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. 다음에 B 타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히려 A와 달리 나는 세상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을 상당히 좋아합니다. 그리고 먼 곳의 소식, 심지어는 내가 다니는 곳 외의 것에도 관심이 많습니다. 연예인 소식이라든지 그 외 정치 소식이라든지 세상 이런 잡다한 소식거리, 가십거리 이런 데 내가 관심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런데 어쨌든 나라는 사람은 남과 대화하고 끊임없이 그렇게 소통하는 것을 추구하는 사람입니다. 그런데 나에게 다가오는 나와 함께할 배우자의 모습은 그 사람은 언쟁이 다소 과격합니다. 내가 하는 얘기에 토를 달기도 하고 또 시비를 붙이기도 하고 그래서 잦은 언쟁을 벌리는 타입입니다. 원래 부부라는 것이 평생 영원한 파이터라고도 하는데 이번 경우에는 그러한 경우라고 봐야 하겠습니다. 나랑 함께 지낼 수 있는 사람은 언행에서 상당히 과격한 사람이다. 그러니까 자기 기준에서 그 어떤 기준을 벗어나는 얘기가 들리면 그걸 참지 못한다 하는 그런 성격의 사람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인간성 자체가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. 외부의 반응에 내가 너무 민감하게 좀 처리를 하는 그런 성향이 많은 타입이다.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내가 만나는 나의 배우자라고 하는 사람은 좀 과격하다. 이렇게 결론을 지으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C 타입을 보겠습니다. 나라는 사람은 좀 완벽한 사람입니다. 누구에게나 관대하고 또 좀 자상합니다. 많이 여성스러운 타입이죠. 남자가 됐건 여자가 됐건 여성은 더욱 여성스럽고 남자는 또 너무나 여성스럽게 부드럽게 상대를 대합니다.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내가 다 해결해 주려고 합니다. 그런데 나에게 다가오는 배우자라고 하는 사람은 상당히 마음의 변화가 심한 사람입니다. 쉽게 말을 하자면 좀 변덕이 좀 심하다고 해야 됩니까? 그렇게 하기도 하고, 이 일상을 벗어나는 것을 상당히 좋아합니다. 그리고 자기만의 돌발된 행동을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. 그 사람은 좀 붙잡아 둘 수 없는 자유로운 영혼과 같은 그런 사람이다. 내가 마음을 더 크게 가지면 그 사람도 충분히 수용할 수 있는 사람이죠. 어쨌든 그 사람은 상냥하고 재치 있고 재미도 있고 이렇게 하지만 어떤 룰에 갇혀서 잘 적응하기 어려운 사람입니다. 어떻게 보면 가정이라는 것도 룰에 가까운데 그러한 틀에서 항상 벗어나고 도망가기를 시도하는 사람이다. 그러니 그러한 사람은 내버려 두는 것이 가장 좋죠. 그러다 보면 그 사람 역시도 제자리에 돌아올 때가 있다고 봅니다. 자, 마지막 D커플 보겠습니다. 나는 조용한 사람이 못 됩니다. 항상 좀 수다스러운 타입이죠. 말을 많이 하고 또 좋게 표현하자면 다른 사람과 열띤 토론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 그것이 좀 지나쳐서 내 가족을 넘어서 형제, 친척, 친지, 주변 이웃까지 다 내가 간섭하고 싶고 얘기하고 싶어 합니다. 그런데 나에게 다가오는 그 나의 배우자라 하는 사람은 태양을 가진 아주 밝고 온화한 성품의 사람입니다. 그 사람은 내가 무엇을 하든지 항상 내 편에서 나를 지켜보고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입니다. 이 얼마나 좋은 커플입니까? 그래서 나는 친구보다도 더 편안하고 더 형제간보다 더 가까우며 그러한 정을 그 사람과 나누면서 평생 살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